네, 반갑습니다. 안대리입니다. 오늘은 이제 점점 막혀가고 있는 미국 주식 투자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주에 이런 게 나왔죠. 예, 키움증권이 이제 사실 개인들이 쓰기에는 되게 괜찮은 증권사인데 투자를 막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기존 투자자들은 기존 계좌에서는 환전 우대와 그다음에 수수료가 원래 이게 디폴트 값이 0.25%일 텐데 0.07까지 할인해주는 우대 서비스를 하고 있었는데 신규 가입 고객들부터는 수수료 우대나 환전 우대 이벤트가 잠정적으로 당분간은 막힐 것으로 보면 됩니다. 이게 앞으로 열릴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이제 뭐 대학교를 다니거나 대학교 갓 졸업한 사람에게는 완전히 그냥 사다리 걷어차는 거죠. 그걸 지금 2030들이 주도를 한 게 아니라 586 이 쓰레기들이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들이 어떤 유지를 위해서 다른 사람의 재산에 대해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침해하는 짓을 지금 586 이 쓰레기 세대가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또 최근에 이런 정책을 내놨죠. 5천만 원까지 미주를 매도하고 한국 주식에 1년 장투를 하게 되면은 양도세를 빼준다고 합니다. 이게 뭐 쉽게 미주 2천만 원 샀는데 이게 5천만 원 되면은 600만 원 세금을 내야 되는데 그대로 다시 K주식을 국장을 사면은 이제 1년간 존버하고 그럼 이제 600만 원 원래 세금을 내는데 이거를 빼준다는 건데요. 이걸 좀 다르게 보면은 미국 주식 4,400만 원인 거잖아요. 그거를 5천만 원으로 인정을 해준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5천만 원의 달러, 그러니까 4,400만 원의 달러는 5천만 원치의 원화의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예, 세금을 다 빼준다는 거는. 근데 저는 뭐 이거의 경우에는 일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제 뭐 국내 시장으로 복귀 계좌라는 걸 만든다고 한다고 해요. 그럼 거기서 주식을 또 한 다음에 쪽으로 이제 옮긴 다음에 타이거 단기 통안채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채권 거의 원금의 변화가 없습니다. 물론 이거를 뭐 인정을 해줄지 안 해줄지 가봐야 아는 거긴 하지만 아무튼 이것도 뭐 코스피에서 거래가 되는 국내 상장 종목이긴 하고요. 이걸로 이제 우리가 5천만 원을 가지고 있다가 1년 뒤에 매도를 하면은 한 2% 3% 이자를 받게 됩니다. 내가 만약에 뭐 양도 차익이 되게 크거나 그리고 뭐 내년이나 내후년쯤에 원화로 목돈을 쓸 일이 있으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뭐 굳이 내년에도 뭐 딱히 원화를 제가 크게 쓸 일은 별로 없기 때문에 굳이 이런 번거로운 짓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알 수 있죠. 예, 미장을 팔아서 국장을 사라라는 건데 쉽게 얘기해서 지금 한국 정부의 모든 정책은 결국엔 다 상급지 아파트를 올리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생산적 금융이라고 헛소리들을 하시는데 결국에는 지 아파트 올리는 금융을 하고 있는 거고 실제 그 정책을 주도하고 있는 86 엘리트들은 다 상급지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죠. 굉장히 당연한 거고요. 나랑 내 자식은 상급지 아파트에서 꿀을 빠는 거고요. 너랑 네 자식은 쓰레기 국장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장을 하는 게 뭐 벌칙인가요? 그러니까 되게 재밌지 않나요? 그러니까 미국 주식이랑 국장은 아무런 관계가 없죠. 별개의 자산인데 왜 미주에서 양도세가 발생한 거를 국장에 그거를 그대로 투자하면 깎아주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도대체 둘 중에 어떤 인과관계가 있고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왜 미주에서 발생된 세금을 국장에 투입하면 그걸 깎아주는지 도저히 한국의 정책이란 거는 전혀 앞뒤가 맞지 않고 말도 안 되는 정책들만 하고 있게 됩니다. 또 다른 정책이 또 있었죠. 이게 이제 환헤지 관련해서 나온 겁니다. 1억 환헤지를 하게 되면은 선물환 매도 <laughs> 있는데 열어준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1억을 환헤지를 하게 되면 500만 원까지 양도소득세에서 공제를 한다고 해요. 이게 쉽게 얘기해서 지금 250만 원만 공제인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750만 원까지 공제를 한다고 합니다. 이제 반대로 보게 되면 주식의 수익은 한 차익 플러스 주식 상승인 거죠. 근데 이제 미국 주식이 1.5억이 됐다고 해보세요. 내가 1억을 샀는데 그럼 여기서 환율이 5% 상승했고 주식이 45% 상승을 했다고 봅시다. 그러면은 약 1.52억이 된 거고 세금은 한 1,100만 원 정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환헤지를 하게 되면은 1.47억이 발생을 하고요. 세금은 870만 원만 내면 됩니다. 750만 원 공제를 받기 때문이죠. 여기서 그건 순수익이 3,830만 원으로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쉽게 얘기해서 원화가 강세를 뛸 때 네가 뛸 것 같을 때 베팅을 하라는 말이 되는 거고요. 뭐 매년마다 5% 정도 원화가 하락한다는 거는 이제 기본 디폴트 값이 저는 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이런 500만 원의 금액을 딱 정해준 거 자체가 네가 선물해서 500만 원 손해를 <laughs> 보면은 500만 원 그 주식 차익에 대해서 내가 세금을 면제해줄게, 뭐 이렇게 볼 수 있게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런 금액이나 이런 거 정하는 건 다 어느 정도 내가 계산을 하고 내놓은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물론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런 선물 같은 거는 다 개인이 저는 하는 게 과연 좋은 건가? 아니 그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선물을 국가가 추천을 하는 게 되게 좀 바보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1억을 매도하면은 500만 원까지 감면해 준다는 말은 반대로 말하면 환차익 5% 이상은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아닌가. 예. <laughs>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인센티브는 줘야지 투자자들이 선물 매도를 한다는 소린데, 예, 저는 선물 같은 거는 뭐 굳이 또 증거금 이슈 같은 것도 있고, 예, 굳이 딱히 별로 하고 싶지는 않네요. 근데 이게 참 서학개미 <laughs> 정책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서학개미가 보유한 자산이 한 340조밖에 안 됩니다. 1460원 기준으로 1430조밖에 안 되는데, 한국이 이경 4천조 원이나 어마어마한 국부를 가진 자산 왕국이라고 해요, 여기서는. 근데 보면은 그 국부의 1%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 1%가 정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지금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1% 때문에 원화가 흔들리게 되면은 한국의 이경 4천조 원이라는 것도 굉장히 허상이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이 340조 원이 아니고 나머지 한 2.3경, 한 2.36경 정도를 움직이는 게 원화 환율에 훨씬 더 안정적으로 기여를 하지 않을까요? 보면은 겨우 이 340조를 가지고 이렇게 정책을 만들어놓은 것 자체가 이 한국의 이 2경 4천조 원이라는 부가 얼마나 허상인지 그걸 보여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기업들이 일부 이제 미국으로 간다고 하니까 바로 원달러가 무너지고 환율이 5% 10%씩 박살나는 게 자산 왕국이라고 지금 혼자서 이렇게 자위하고 있는 건데, 한국의 자산 평가액은 전 대부분 물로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뭐 원달러 2,000원 가면 얼마인가요? 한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20% 30% 정도는 원화가 평가 절하를 쳐맞아야지 저는 공정 환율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시장은 계속해서 이쪽 방향으로 움직이게 될 겁니다. 저는 뭐 조금 뭐 어차피 한 3, 4년 뒤에 얘기긴 한데, 연말에 이제 환율이 오르면은 자본 비율 같은 게 있습니다. 은행 금융기관에 이제 이 자본 비율이 있는데 이게 이제 국제 금융 규제 같은 거거든요. 거기서 다 영향을 받게 되고, 그러니까 쉽게 환율이 오르게 되면 은행이나 보험사가 현금을 더 쌓아야 되고, 현금을 쌓게 되면은 대출이 안 나갑니다. 대출이 안 나가게 되면 경제에도 영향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연말에 환율은 반드시 관리한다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융기관 건전성, 1인당 국민소득, GDP 성장률, 민간기업의 사업계획 등에서 다 환율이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한국은 연말에만 예쁘게 포장하면은 진짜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고 믿는 국가예요. 그러니까 실질보다 형식의 유교 탈레반 국가잖아요, 한국은 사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 삶이 어떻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보이는지, 그게 더 중요하게, 연말 환율은 당연히 엄청나게 관리를 할 수밖에 없. 대략적으로 보니까 이번에 7조 정도 국민연금 7조를 투입을 해서 환율을 방어를 했다고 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달러를 우리가 반드시 매수를 해야 되는 거고요. 뭐 이게 뭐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 뭐 1430, 1460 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저는 3분할로 이렇게 쪼개서 매수를 하면은 내년 한 2월, 1월 달에는 1,500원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뭐 어차피 이미 뭐 올해도 달러를 계속 샀기 때문에 1,400원 깨졌을 때 1,300원, 60원, 80원, 80원부터 계속 샀기 때문에 사실 지금 원화가 생활비 빼고는 별로 없어요. 근데 뭐 앞으로 그냥 뭐 급여를 받거나 이것저것 돈이 들어오는 경우에는 다 이제 달러로 더 사겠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은 트럼프가 중간 선거도 있고 경제가 올해보다 2배 이상 더 무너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내년 연말쯤에는 그냥 관리 없는 걸로 가정을 할게요. 한 1,600원에 미국 증시는 최소 20% 이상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크게 별로 신경을 쓰지 않고요. 어제 개입한 것만 약 50억 달러라고 하죠. 그러니까 뭐 전체 환헤지 금액 중에서 한 10% 20% 수준으로 아주 강하게 개입을 한 겁니다. 근데 전 세계 어느 선진 국가도 이렇게 환율 관리를 위해서 국부 펀드가 개입하지 않아요. 법, 위법이기 때문에. 근데 한국이라는 유사 국가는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일단 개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586들의 노후를 팔아서 지금 달러를 방어해주고 있는 겁니다. 유일하게 지금 청년 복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적극적으로 달러를 가지고 있는 원화 같은 걸로 계속 매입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원달러 공정 환율 가격은 한 1,800원, 1,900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준까지는 계속해서 상승 압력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달러가 계속 빠지면은 무조건 사면 되는 거고요. 특히 이번 같이 원래 2480원의 달러로 매수해야 돼 이런 환경에서 국민 모두가 달러를 1%, 2%, 3% 이렇게 싸게 살 수 있도록 만든 대재명 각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참 재밌죠. 그러니까 4050들의 자기들의 미래 연금을 담보로 해서 지금 모든 서학개미들에게 달러를 싸게 뿌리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고마운 일인 거죠. 근데 한국은요, 586도도 이제 국민연금 이제 뭐 안심할 수 없게 되는 거죠. 물론 뭐 원화로는 받을 수 있게 되겠지만 구매력은 아마 개박살 날 겁니다. 세계 어디에도 국민의 노후를 담보로 하는 국부펀드가 환율 방어를 위해 투입된 사례는 없어. 그 자체로 이제 개막장 상황인 거고요. 2030 입장에서는 개꿀인 거죠. 어차피 뭐 국민연금 지금 내봤자 의미가 없는 금액을 받는 거기 때문에 미리 땡겨 받는다고 생각을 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는 그냥 환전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부동산 지키려다가 환율 박살, 또 그걸로 그들이 낸 연금으로 그걸 또 방어하는 그냥 폰지 구조인 거고요. 한국의 거의 모든 구조는 다 폰지식으로 흘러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결국에 이들이 이지랄 하는 것도 현재 부동산 평가액을 지키기 위한 거죠. 그러니까 원화를 계속 뿌려야 되는데 원화를 뿌리면 달러가 올라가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국민연금 노후를 가지고 달러를 이제 하락을 시켜 놓으면은 돈을 더 뿌려서 부동산 가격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내 자산 평가액으로 이제 자위를 하기 위해서 현재 직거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이 결과는 당연하게도 굉장히 비참할 겁니다. 나중에 이게 뭐 1,600원, 1,700원, 1,800원 이렇게 가면은 1,410원에 이 환헤지를 했던 이 국민연금 관계자나 운용 있는 사람들은 다 줄줄이 감옥에 갈 거예요. 지금 뭐 내란이라고 해서 감옥에 가고 있죠. 뭐 저는 그게 뭐 내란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국민연금을 담보로 국민의 노후를 바탕으로 해서 정권의 목적에 맞게 이렇게 이용하게 된 거는 나중에 저는 엄청나게 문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국민의 노후에 피해를 끼친 대가로 이들은 저는 감옥에 가고 재판에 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직 뭐 특히 큰 이슈는 없겠죠. 이게 한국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내년에 한국은행은 기준금리 인하를 이제 한다고 지금 벌써 각을 잡고 있죠. 왜냐하면 내년에 지방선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돈을 풀고 금리를 내리고 자산을 부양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지금 한국은 건전재정을 하고 금리 유지를 통해서 긴축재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다음 각종 사회보장을 축소하고 현실화를 해야겠죠. GDP 대비 정부 지출이, 아니 정부 부채가 60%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거의 사실상 국가가 망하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못합니다. 인기가 하락을 하죠. 어차피 나는 5년만 하면 끝나는 나라가 망하든지 만지 알바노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하지만 내년 1분기는 저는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반도체가 아직은 살아 있고요. 거기다가 세출 예산의 75%를 상반기에 배정을 했죠. 그러니까 아마 저는 깜짝 성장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반대급부가 있겠죠. 예, 저는 앞으로 한국에서는 물가 안정 일본처럼 아마 절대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가는 계속 올라갈 거고요.
원화 가치는 이제 달러가 계속 올라가면서 폭락을 하게 될 겁니다. 거기다가 재정으로 돈까지 뿌리면은 물가가 절대 안정될 수가 없어요. 아마 저는 내년에 물가가 뭐 2.5%, 3% 이렇게 계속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2분기 아마 지방선거가 끝나면은 이제 그때부터 경기가 둔화가 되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3분기, 4분기부터는 다시 물가는 오른 물가는 유지가 되는 상태인데 경기는 좋지 않은 스태그플레이션 국면으로 진입을 할 거고요. 아마 내년 하반기 되면은 이런 하드웨어 one tool들은 아마 반도체 이런 건 저는 거의 꺾일 거라고 보기는 합니다. 이제 그때부터는 소프트웨어가 주도를 할 거기 때문에 이런 단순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것들은 많이 꺾일 거라고 봐요. 그리고 재정 지출 효과가 굉장히 저는 줄어들 거예요. 왜냐하면 내년 상반기에 돈을 다 써버리기 때문에 하반기는 굉장히 긴축이 될 거고요. 뭐 올해처럼 뭐 땅 같은 거 밀리거나 뭐 연탄 <laughs> 그런 거 밀리거나 이런 건 되게 일상화가 될 거예요. 이제 그냥 12월에 무조건 정부니까 돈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될. 그 물가는 오른 상태 유지가 될 거고요. 하반기에 다시 저는 경제가 3분기, 4분기에 처망해서 0.5에서 1% 수준의 성장률을 찍고 주요국 중에 또 꼴찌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거 당연히 안 봐도 비디오인 거고요. 너무나 구조적으로 당연한 결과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원달러 폭망한 경제가 있으면 한 10월, 11월쯤에는 1,600원 가게 될 겁니다. 근데 뭐 코스피는 모르겠어요. 돈 뿌리면 계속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건 별로 의미가 없고요. 그냥 저는 원달러 한 1,600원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340조 국부의 1%를 차지하는 서학개미를 타깃으로 하는 정책이 막 쏟아지고 2.4경 자산 왕국이라는 이 한국의 국부가 얼마나 허접한 것인지 이제 모두가 곧 눈치를 할 거고요. 더 많이 달러 자산으로 몰려갈 겁니다. 저는 최근에 좀 국뽕 유튜브들을 몇 개 보고 그런 분 항상 참 감사한 마음뿐이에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바보같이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봐야지 국가가 이쪽 방향으로 갈 때 베팅을 안 하겠죠. 그럼 우리는 달러를 더 싸게, 달러 자산을 더 싸게 살 수 있는 겁니다. 금과 은 같은 것, 비트코인 같은 것도 마찬가지겠죠. 다만 뭐 이번 세금 혜택은 내년에는 원화를 뭐 크게 쓸 이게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괜찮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물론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달러의 경우에는 분할 매수할 예정이고요. 1440부터 1460까지 3분할로 매수할 예정입니다. 지금 뭐 환율이 하락하는 게 겁나 나요? <laughs> 지금 아니 나라가 망하니까 환율 방어를 위해 자기 노후 자금을 땡겨 쓰는 막장 국가가 된 거고요. 이거는 원달러 상승의 사유입니다. 하락의 사유가 아니라 모든 건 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아니라 원인과 구조를 봐야 되는데, 원인과 구조상 한 국가의 국부 펀드가 환율 방어를 위해 동원되는 국가가 얼마나 쓰레기하고 허접한 국가입니까? 근데 그런 국가의 환율이 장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믿으시고 이게 진짜 안정된 거라고 보이시나요? 보고 싶은 것만 보시는 거겠죠. 그렇게 되면 아마 이제 586들도 586도 연금 받다가 아마 잘 못 받을 겁니다. 구매력이 박살난 채로 아마 국민연금 받게 될 거고요. 연금 환헤지를 10%만 한다고 막 그렇게 하는데 멈출까요? 예.
뭐 글쎄요. 뭐 거기서 멈출 수 있을 정도로 한국인들 욕심이 없을까 저는 그 생각이 들고요. 한국은 아직 저출산, 고령화, 국방 구조개혁 같은 거 전혀 하지도 않고 돈 풀기만 하고 있는데 이게 뭐 해결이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 대재명 각하 환율 개입에서 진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달러를 사서 미국 주식, 미국 채권, 금, 비트코인에 박아 놓으시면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